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에는 어, 일 삼 강 물질추출론 중에서 어, 천연물 분리 개론, 어, 특히 그 중에서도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지난 시간에 여러 가지 이제 어, 분리하는 방법을 갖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그 중에서 특히 어, 증류와 관련된 어, 그런 내용들을 갖다가 같이 한번 어, 살펴볼 어, 계획입니다. 먼저 어, 증류와 관련된 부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증류라고 하는 어, 정의는 어, 상대 휘발도의 차를 이용해서 액체 상태의 혼합물을 갖다 분리하는 방법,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앞에서도 설명을 했듯이 어, 뭐 막걸리라든가, 즉 알코올을 포함한 막걸리로부터 알코올인 어, 에탄올 그리고 물, 이렇게 이제 분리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어, 상대 휘발도의 차이를, 즉 끓는 점의 차를 갖다 이용을 해서 이제 분리하는 방법인데요. 바로 이러한 것들을 갖다 증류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즉 두 혼합물의 화학 반응이 없이 물리적인 분리가 이루어지는 어, 경우로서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바로 어, 온도를 갖다가 높여서 어, 가열을 함으로써 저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예를 들어서 와인이라고 합시다. 한다면은 어, 와인 중에서 휘발성이 높은, 즉 낮은 온도에서 쉽게 끓는 알코올이 먼저 휘발이 돼가지고 이제 어, 증기가 돼서 날아가겠죠. 그러면은 이쪽에 어, 냉각수를 갖다 집어넣어서 날아간 그 증기를 갖다 응축함으로써 이렇게 어, 순도가 높은 알코올을 갖다 이제 얻어내는 방법이고요. 어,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어, 그림으로 잠깐 살펴봤었지만은 우리나라의 경우 이렇게 어, 막걸리를 갖다 발효시켜서 거기서부터 이렇게 소주꼬리에다가 어, 발효한 어, 막걸리를 갖다가 집어넣고 밑에서 가열을 시킴으로써 증기를 갖다가 어, 알코올 성분을 많이 포함한 어, 증기를 갖다가 어, 발생시켜서 위에 찬물하고 부딪히면은 그 응축이 된 녀석이 떨어져서 이렇게 술로 얻어지는 어, 그러한 형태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어, 지난번에도 어, 잠깐 살펴봤는데요. 바로 이러한 형태를 갖다 우리가 증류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특히 이렇게 단순한, 단순하게 한 가지의 성분만을 얻는 경우를 갖다 단순 증류, simple distillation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어, 두 번째 어, 예는요, 어, 감압 증류라고 하는데요. 이 감압 증류는 어, 진공 조건에서, 즉 어, 외부의 압력이 굉장히 낮은 상태라고 하면은 낮은 온도에서도 그 물질이 쉽게 휘발을 하고 끓게 됩니다. 오히려 어, 온도가 높은 경우에는 더 높은 온도에서 끓게 되지만은 낮은 압력에서는 어, 낮은 온도에서 끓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산꼭대기 올라가면은 어, 기압이 낮다고 하죠. 어, 그렇게 되면은 낮은 온도에서도 쉽게 밥이 끓을, 끓다가 보니까는 우리가 밥이 설른다고 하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압력을 낮추어서 그래서 어, 증기를 갖다 발생시켜서, 즉 끓여서 그래서 분리하는 방법을 갖다가 감압 증류라고 하고요. 그래서 진공 조건에서 낮은 온도에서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러한 어, 분리 방법을 쓰는 이유는 어, 예를 들어서 온도가 높은 경우에 변형이 쉽게 오는 단백질이라든가 비타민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가능하면 낮은 온도에서 분리를 하는 것이 유리하겠죠. 그래서 온도를 낮추게 하기 위해서, 즉 끓는 온도를 낮추게 하기 위해서 어, 압력을 갖다 굉장히 낮은 상태, 즉 진공 상태에서 이제 분리하는 거죠. 바로 그러한 것들이 어, 이 감압 증류라고 하는 거고요. 또 다른 말로는 이제 진공 증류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타민이라든가 아미노산, 단백질 등 천연물의 분리에 굉장히 적합한 어, 그런 형태의 어, 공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여기 나오는 어, 요 그림이 바로 어, 감압 증류 혹은 진공 증류를 갖다 하는 어, 그런 장치예요. 이런 것들은 이제 실험실에 어, 여러분들이 어, 화장품 회사라든가 어, 가시면은 실험실에서 이런 어, 감압 증류 어, 장치를 갖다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아, 다시 거꾸로 돌아갔네요. 어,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아, 이렇게 이제 어, 요거는 이제 분별 증류라고 하는데요. 분별 증류의 경우에는 끓는 점차를 이용해서 혼합물을 성분별로, 예, 성분별로 분리해내는 방법이고요. 주로 많이 이용되는 어, 어, 곳이 뭐냐면은 원유를 갖다가 우리가 수입을 해서 그 원유를 갖다가 어, 엘지정유라든가 또는 현대정유 이런 데서 이제 어, 전부 그 성분별로 분류를 하죠. 바로 그래서 맨 위에서는 이렇게 어, 휘발유라고 하는 가솔린이 나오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등유, 세 번째로는 경유, 그리고 네 번째는 뭐 중유, 이런 식으로 그 성분별로 혼합물을 성분별로 이렇게 분리해내는 방법을 우리가 분별 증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유공장에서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어, 그리고 우리 화장품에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어, 또는, 어, 우리 뭐 향료학이라든가 또는 아로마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많이 활용이 되는 에센셜 오일이라고 하는 것이, 어, 상당 부분이 수증기 증류를 통해서 이제 얻어지게 되는데요. 이 수증기 증류라고 하는 것은 휘발성이 크거나 또는 열에 약한 물질을 갖다 이제 분리하는데 비교적 이제 적합한 그런, 어, 증류 방법이고요. 어, 앞에서도, 어, 여러 과목에서도 이야기를 했었던 것처럼, 어, 장미라든가 라벤더라든가 또 뭐 페퍼민트와 같은, 어, 그런 식물로부터 정유인 에센셜 오일을 갖다 추출하고, 어, 그러는데 많이 쓰이는, 어, 그런 방법이 수증기 증류예요. 그래서 저 끝에서 보시는 저, 어, 수증기를 갖다가, 어, 장미라든가 라벤더라든가, 아, 또는, 어, 로즈마리나 페퍼민트 같은 거를 요 안에다, 어, 넣어 놓게 되면은 거기에 수증기를 갖다 집어넣음으로써, 예, 수증기의 열에 의해서, 어, 그런 식물들이 가지고 있었던 휘발성이 좋은, 어, 그런, 어, 물질들이 같이 수증기하고 이제 딸려나가고, 그렇게 딸려나간, 어, 증기는 여기서, 어, 냉각수를 갖다 집어넣음으로써 응축을 시키게 되면은 그때 같이 딸려나온 향은 냉각이 되면서 가벼우니까 위쪽으로, 여기서는 파랗게 나타났네요. 위쪽으로 이제 모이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수증기의 경우에는 응축이 되면 물이 돼가지고 밀도가 높으니까, 어, 밑에 쪽으로 모이게 되죠. 그럼 위쪽에서 이렇게, 어, 분리를 해내서 에센셜 오일을 얻게 되고, 그 다음에 요, 어, 물의 경우에도, 응축수의 경우에도 향을 갖다 포함한, 어, 그런, 어, 응축수이기 때문에 이것은 플로럴 워터, 즉, 어, 어, 뭐 예를 들어서 스킨이라든가, 아, 토닉 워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 제조하고 그러는데 화장품에서 쓰이기도 합니다. 바로 요렇게 이제 분리하는 방법이 수증기 증류인 것이죠. 어, 제가 뭐 수증기 증류를 통해서는, 어, 라벤더라든가 장미라든가 뭐 페퍼민트 이런 걸 얻는다고 했는데요. 어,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어, 라벤더를 어떻게 키워서 또 어떻게, 어, 우리 이렇게 수증기 증류를 통해 가지고, 어, 에센셜 오일을 얻게 되는지, 어, 아실 수가 있는데요. 같이 한번, 어, 영상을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아, 네, 영상을 보기 전에, 어, 요렇게 지금 나타나 있는, 어, 요런 장치들이, 어, 다양한 형태의 수증기 증류 장치이고요. 어, 또 뭐 여러 가지 유형으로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진, 어, 그런 대, 대량 생산용 수증기 증류 장치도 있고요. 사실은 우리 실험실에서도 여러분이, 어, 이 학년 때 아마, 어, 실험을 통해서도 이렇게 증류 장치를 이용해서, 어, 오일을 아주 미량이긴 하죠. 소량이긴 하지만, 어, 실험을 통해서 얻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어, 그리고 실제로, 어, 이렇게 라벤더 농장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그 유럽의 프랑스라든가 또는 뭐 영국이라든가 이런 데 농장에서는 어, 직접 재배한 라벤더라든가 또 향료 식물들을 갖다가 수증기 증류를 통해 가지고 향을 얻기도 합니다. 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라벤더 농장에서 얻어지는 라벤더를 어떻게, 어, 이렇게, 어, 수증기 증류를 통해서 라벤더 에센셜 오일을 얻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라벤더 농장으로부터 이렇게 트랙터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라벤더를 굉장히 많은 양의 라벤더를, 어, 이렇게 잘라서 가지고 오죠. 대략 한, 어, 이 영상에서는 이십오 분 이상 이렇게 굉장히 고압의 증기를 갖다 이용해서, 어, 이렇게 증류 공정을 갖다 시행을 하고, 그러면 이제 오일이 얻어지는 그런 그림을 볼 수가 있고요. 얻어진 라벤더 에센셜 오일을 다시 이렇게 나누어서 제품화하죠. 이 농장에서 얻어진 라벤더입니다.
어떠셨습니까? 조금 힐링이 되셨습니까? 예, 예, 라벤더 농장으로부터 라벤더를 얻는 방법을 우리가 같이 한번, 어, 영상으로 이제, 어, 살펴봤고요. 어, 이 영상도, 어, 제가 구글 클래스룸에 주소 적어놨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선명하고 또 음향 상태가 좋은 그런 상태로 보시려면 이 주소로 접속을 하시면 마찬가지 영상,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라벤더 농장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는, 아, 이거 우리가 이렇게 익히 알고 있는 라벤더가 멋지게 펼쳐져 있는 그런 곳이 어디가 한번, 어, 같이 여러분들하고 그런 정보를 공유해 볼까? 그런 생각이 들, 들더라고요. 어, 제가 찾아보니까는, 어, 일본의 북해도 같은 경우가, 어, 오월이면 굉장히 많은 라벤더가 피고, 어, 그런 그, 어, 들판에 쭉 펼쳐져 있는 그런 이제, 어, 경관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영상을 준비해 봤어요. 여러분들 힐링을 하시라는 차원에서 우리 수증기 증류를 통해서 얻어지는, 어, 라벤더니까 그 영상도 같이 한번, 어, 감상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요 북해도에 있는, 어, 나카토미, 어, 그에 있는 그런 이제 라벤더, 어, 농장인데요. 예. 또 아주 또 이 감동적인 스토리가, 어, 담겨 있는 그런 농장입니다. 이렇게 들판 전체를 라벤더라든가 이렇게 형형색색의 그런, 어, 향료 식물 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가, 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어, 꽃이 피는 그런 식물들로 이렇게 그 식재를 해놔가지고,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그런 곳이죠.
예, 어, 도미타라고 하는 농장의 그런 이제 스토리인데요. 아주 그 감동적인 스토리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부터 이제 북해도에 라벤더를 심어서, 어, 그래서 거기서부터 향료를 갖다 얻기도 하고 또 이것으로서 농가의 소득으로 삼고, 어, 그렇게 진행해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대가, 시대가 변하면서, 어, 값싼 그런 이제 화학 향료들이 등장을 하면서부터 칠십 년대에는 이제, 어, 농가가 라벤더를 이렇게 재배해가지고는 더 이상 소득을 올릴 수가 없게 되니까는 하나씩 라벤더 농장을 갖다가 이제, 어, 없애고 다른 작물로 이제 바뀌게, 바뀌어가고, 어, 그러고 있었다고 해요. 근데 도미타라고 하는, 어, 요, 어, 가족들도 마찬가지로 라벤더를 심어서 그래서 이제 생계를 유지를 하고 또 여기서 수입을 갖다 이제 삼았었는데, 어, 바로 그 칠십 년대 그 인공향료가 등장하면서 더 이상 할 수가 없게 돼가지고 이제 트랙터를 가지고 라벤더 농장을 갖다 전부 이제 갈아엎으려고, 어, 트랙터를 끌고 나갔는데, 그때 트랙터에 밟히는 그 라벤더가 꺾이는 소리, 또 라벤더가 울부짖는 그런 소리 같고, 또 한쪽에서는 그 부인이, 어, 그 농장에 그 라벤더 농원에 구퉁에 서가지고 우는 모습을 보면서, 그러면서 이제, 어, 부인이 아, 그래도 일 년만이라도 더 해보자 라고 이제 설득을 한답니다. 그래서 그래, 꼭 그럼 일 년만이라도 한번 더 해보자 라고 했는데, 에, 때마침, 어, 이제 그 시절에 일본의 철도회사에서 이렇게 라벤더가 피어있는 그런 이제 들판의 풍경이라든가 이런 걸로 이제 달력을 만들었었는데, 그 모습을 보고 이제 그, 어, 일본의 국민들이 이 이제 홋카이도를 한 명씩 한 명씩 찾아오기 시작을 했다고 해요. 그러한 이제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이제 감동을 해서, 그래서 이 이제 도미타 씨가 다시 라벤더 농장을 갖다 이제 일구게 됐고, 그런 사람들이 점점, 점점, 점점 많이 찾아오게 되고요. 지금 이, 어, 라벤더 농원에는, 어, 아시아뿐만이 아니라 멀리 해외에서부터 일 년에 무려 백만 명이 관광차 찾아온다고 합니다. 굉장히 감동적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라벤더가 피는 오월 이때쯤 되면은요, 임시열차로서 라벤더 열차를 갖다가 이렇게 운행을 하고, 어, 어, 그런다고 합니다. 그때 그 임시열차를 타고 많은 사람들이, 어, 이 북해도에 있는 후라노라고 하는 지역에 도미타 농장을 갖다 이렇게 이제 방문을 하기도 하는 거예요. 이게 임시 간이역의 모습입니다.
어, 굉장히 아름답죠. 어, 그리고 심겨져 있는 이런, 어, 꽃들도 이렇게 형형색색으로, 그쵸? 빨간색, 노란색, 흰색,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어, 자료관이라든가 또 샵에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방문을 하게 되죠. 어디에서나 라벤더 농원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일 년에 이 시기에만, 어, 한 백만 명이 찾아온다니까 엄청난 거죠. 그리고, 어, 그 자료관에는, 어, 그 도미타 가족들이 그동안 일구어 왔었던 그런 모습들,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 층에 전시를 하고 있고요. 그 이 층 전시실에 가면은, 즉, 어, 자료관에 가면은 그 당시에, 어, 입고, 어, 일했었던 그런 모습이라든가 또 그 당시에, 어, 향을 추출해 가지고 팔았었던 그런, 어, 설비들, 이런 것들도 그대로 전시가 되어 있고 또 사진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한쪽에는 이 굉장히 그 드넓은, 어, 평야의 한쪽에는 조금 전에 보신, 예, 양귀비, 우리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었는데 양귀비도 심어져 있고요. 물론 꽃 양귀비입니다. 마약이 아니라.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어, 그 방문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 이 도미타 가족들이 사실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계획을 해서 한 거는 아니라고, 어, 밝히고 있어요. 자기는 라벤더의 그 보랏빛 꽃이 좋아서 그래서 빠져들다 보니까 라벤더 농원을 일구게 됐고, 또 어려운 고비들도 있었지만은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어, 방문해줘서 너무, 어, 행복하다. 예, 그런 이야기를, 어, 담고 있는 스토리입니다. 예. 일본 얘기를 갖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우리나라가 일본하고 사이도 그렇게 좋지 않은데 괜히 또 남의 나라 얘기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더 별로 기분도 안 좋고 그래서 에이, 우리나라 거는 또 더 진짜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지 않을까 열심히 진짜 열심히 자료를 찾았습니다. 우리나라의 라벤더 농원 한번 같이 한번, 어, 보시도록 할게요. 평창에 있는 라벤더 팜이라고 하는 데인데요. 이거 더 감동적입니다.
It's not my idea, but I respect what you need and what you're gonna get. So, flag at half mast and a gentle pain, I will bid you farewell.
And sail again. Maybe too long, but we've seen some seas, and I agree we need to seek new breeze. So I'm prepared to turn my back and let life compensate. I now let go. It's not about the fall, it's about the rise. So it's not about the scars you left me under these eyes. Oh, I found my peace, so I'll hold it close and I'll leave this place you put me without your ghost. Oh, I'll leave this place you put me without your ghost. With clear eyes I see my new shore's good. I've been trying to recreate all that I could. So I hold you dear and I won't forget, but this ship is stopping now without regret. Oh, it's not about the fall, it's about the rise. Oh, it's not about the scars you left me under these eyes. Oh, I found my peace when I realized that it's not about the fall, it's about the rise. Let me rise, let me rise, rise, rise. Let me rise, let me rise, rise, rise.
Let me rise.
Let me rise, rise, rise.
Let me
Let me rise, rise, rise. It's not about the fall, it's about the rise. Oh, it's not about the scars you left me under these eyes. Oh, I found my peace when I realized that it's not about the fall, it's about the rise. Oh, it's not about the fall, it's about the rise.
네, 좀 힐링이 되셨습니까? 감동과 그리고 힐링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여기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자료를 갖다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여기다가 실었고요. 어, 평창 라벤더 팜이라고 대한민국 스타팜인데, 요 라벤더 팜은 제가 이렇게 검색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하고도 사실 또 인연이 있는 곳이에요. 요 라벤더 팜에 그 사모님이 저하고 같이 어, 벌써 한 십오 년 정도 됐네요. 그때 어, 아로마 테라피 관련 교육도 받고 그러셨던 어, 분이고요. 어, 평창에 있다고 하니까 좀 감동적이지 않아요? 이천육 년에 수해, 그리고 이천십 년에 어, 동해를 갖다 입어가지고 두 번이나 그런 역경이 있었음에도 극복을 하고 지금의 농장을 갖다 일궜다는 것도 어, 감동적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증류와 더불어서 수증기 증류하고 연관이 있는 이렇게 라벤더 농장, 또 라벤더의 수증기 증류 방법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렇게 힐링하면서 또 감동적인 그런 영상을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